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네, 마이라이프의 서윤이고요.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롤링 스카이라는 요즘 약간 유행하다가 예, 한 게임이죠. 한번 오늘은 이 게임을 한번 <clears throat> 일 단계, 이 단계 이렇게 있는데 제가 일 단계를 백 퍼센트로 보석을 다 한번 모아볼게요. 일 단계는 이 단계나 그런 거에 비해서 예, 비교적 쉬운 편이고요. 제가 이 단계 하는 거 그런 것도 올려볼게요. 일단 제가 깼어요. 깼는데 보석을 다 못 모아가지고 한 개라도 못 먹으면은 일단 깨야겠죠?
소리가 여기까지 들려.
젖은 전화기가 여기서도 보여.
바로바로 대답하는 건 좀 매력 없어. 메시지만 읽고 확인 안 하는 건 기본.
자, 거의 다 깬 것 같네요.
이러다가 지칠까봐 걱정되긴 하고. 안 그럼 빠질 것만 같아.
다 깼습니다.
빠질 것만
자, 이렇게 여러분들 한 번에 성공을 했고요. 다음에는 이 단계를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